안녕하십니까, 정선 아지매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냉이 캐러 왔습니다. 냉이. 이번에는 일요일 날이 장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내일하고 모레 금토는 어디고 작공장에 알바를 가야 돼서 오늘 날 잡아서 냉이 캐러 왔어요. 오전에는 아는 지인 언니랑 캤다가 오후에는 그 언니 집에서 점심을 먹고 혼자 이제 냉이 캐고 있어요. 근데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서 옷을 가볍게 입었더니만은 훌쩍훌쩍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요맘때가 더 감기 걸리기가 쉬워요. 그러니 조심들 하시고요. 냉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냉이가 너무 파릇파릇하니 너무 싱싱하죠? 우와, 오늘도 냉이가요. 한번 보세요. 대박입니다. 대박. 우와, 정선 아지매 신났습니다. 신나. 한번 보세요. 우와, 여기도 있고. 우와, 보세요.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냉이에 꽃이 펴서 심이 바뀌면은 질겨서 못 먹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정말 연하고 맛있어요. 좋죠? 제가 한번 캐볼게요. 자, 꽃갱이를 찾아서 한번 볼게요. 자, 우와, 어때요? 뿌리도 좋고 싱싱하죠? 우와, 여기 봄을 알리는 여기 나물 하나가 또 있습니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요 나물은 꽃다지라는 이름을 가진 나물입니다. 꽃다지. 요게 식용 나물인데요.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해 먹어봤어요. 근데 정말 우리 들판에 가면은 흔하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와, 한번 자태를 뽐내고 있죠? 한번 보세요. 훌쩍. 아유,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도 정선 아지매가 훌쩍 되고 있습니다. 우와, 냉이 오늘 대박입니다. 대박. 우와, 냉이를 찾아 찾아. 냉이 냉이야 어서 오드리. 아유, 신났습니다. 신나. 아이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냉이를 캐서 깨끗하게 씻어서 깨끗하게 다듬어서 일요일 장날에도 가지고 나갈 겁니다. 와, 냉이가요 진짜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으차, 냉이야 어디 숨었니? 한번 보자. 얼굴 좀 내밀어다오. 우와, 여기, 우와, 너무 좋죠? 보세요.
진짜 저번 냉이보다는 잎사귀가 더 좋아요. 더 파릇파릇하니 진짜 좋습니다. 와, 산세는 한번 보세요. 이렇습니다. 와, 공기도 좋고 너무 날씨도 맑고 하늘은 푸르고, 와, 진짜 신바람 납니다. 힘든 줄 모르고 냉이를 열심히 지금 캐고 있습니다. 냉이야 냉이야, 오늘도 너무 많이 만나서 너무 반갑대. 고맙습니다. 보세요. 와, 진짜 요즘 냉이가 핫합니다. 핫해. 야, 제가 오후에 캔 냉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개봉박두 한번 보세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으차. 제가 오후에 캔 냉이입니다. 잘 보이시나요? 아이고, 이게 잘 안 되네요. 으차. 이만큼 캤어요. 많이 캤죠? 그리고 조금 더 캐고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집에 한번 가려고요. 조금 더 냉이 맛을, 손맛을 보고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싶어도 조금만 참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오후 시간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부탁드립니다.